다시 왔습니다. 루센입니다.
로지입니다.
프린세스 페스티벌, 프리코네를 즐기는 많은 유저들이 기다려온 이벤트입니다.
삼성 확률도 2배에 패스 전용 캐릭터까지 나오기 때문이죠.
그렇습니다. 몇 개월마다 오는 패스 기간에는 고성능의 캐릭터가 나오죠. 첫 패스 때는 한방죽창의 크리스티나가, 두 번째 패스 때는 범위깡패의 무의미가 나왔습니다.
두 캐릭터 유버 쓸 때의 대사가 마음에 듭니다.
宴の始まりだ。ナンバーズアバロン。
検出せよ、天皇保弾剣。道を開けな、魔物ども。
저도 좋아합니다.
그러면 이번 세 번째 패스 때 나오는 캐릭터도 고성능이겠군요.
물론이죠. 등장하자마자 마딜덱 주요 멤버로 자리잡고 딜 메타까지 흔든 바로 그 캐릭터 네네카입니다.
セブンクラウンズの力が必要なのですね。いいでしょう。そこでじっくりと見ていなさい。
네네카는 후열 마법 딜러로서 루 앞, 리노 뒤에 위치합니다. 후열 전체 기준으로는 상당히 앞에 있습니다.
연출이 다른 캐릭터에 비해 많이 독특한 편이네요.
아무래도 게임 스토리 내에서 중요한 위치인 세븐 크라운즈 일원이면서 패스 캐릭터니까 공을 많이 들인 것 같죠?
연출도 그렇고 포즈나 구도도 마음에 들어요.
네네카는 딜러로 나왔지만 supporting 능력을 같이 가지고 나왔습니다. 스킬 구성을 한번 보시죠. 네네카의 1스킬은 전방 범위 내 모든 적에게 마법 중간 데미지를 입히면서 짧은 시간 대상을 스턴 상태로 만듭니다.
스턴은 어디서든 유용한 스킬이죠.
그리고 이 스킬은 전방의 적 하나에게 마법 중간 데미지를 입히고 대상의 마법 강화력을 소호 감소시킵니다.
스턴에 마방가까지 있으면 적을 바보로 만들 수 있겠네요.
그리고 EX 스킬은 전투 시작 시 자신의 마법 공격력을 대증가시킵니다.
스킬 구성이 매우 좋네요.
스킬들도 알차게 구성되어 있지만 네네카의 진가는 유니온 버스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もう一人の私よ。二人がかりで行きます。ミラーミラー。
네네카의 유버는 자신의 분신을 하나 생성한 뒤 주변 범위 내 장판을 깝니다. 장판의 효과는 마법 공격력 특대 증가와 TP 소량 상승이 있죠. 장판을 까는 다른 캐릭터들과 비교해도 좋은 성능입니다.
네네카 외에 장판을 까는 캐릭터는 어떤 게 있나요?
우선 네네카처럼 아군에게 버프 장판을 까는 발렌타인 시주르가 있습니다.
飛んでっちゃスイートサンクチュアリ。
발즈르의 유버 장판은 물리 공격력, 물리 크리티컬, TP 상승 증가 효과가 있습니다. 네네카와 비교했을 때 공격력과 TP 상승량이 적은 대신 크리티컬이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대방에게 디버프 장판을 까는 카스미가 있습니다.
任せてくれたまえ。クリミナルプリズン。
카스미의 유버 장판은 마법 방어력과 행동속도 감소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이 스킬을 통해 상대방에게 물리방어력 감소 장판을 까는 미츠키와 아군에게 힐 장판을 까는 치카, 아키노 등등이 있습니다.
장판을 까는 캐릭터가 어느 정도 있는 편이군요. 그런데 딜 스킬이 아닌 버프형 유버인데 이런 유버는 꽤 있지 않나요?
당연히 평범한 유버가 아닙니다. 왜냐면 분신이 네네카의 유버를 제외한 모든 스킬을 똑같이 써요.
딜만 하는 게 아니고요?
예, 그렇습니다.
ミラーミラー。
연출을 보시면 네네카의 본체하고 분신하고 같은 스킬을 사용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스킬 구성을 가진 네네카는 가리는 것 없이 모든 컨텐츠에서 사용되는 캐릭터입니다.
그러면 네네카의 장점은 무엇인가요?
위에 스킬 효과가 맞물려서 데미지 효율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마젤덱에서 중요 캐릭터로 꼽힙니다.
저번 영상에서의 수영공 마오가 딜 외엔 가진 게 없어서 낮은 평가를 받은 걸 감안하면 확실히 좋네요.
그리고 네네카는 유버를 통한 서포트 능력도 좋은 편이에요.
스킬하고 유버에 전부 서포트 효과가 달려있어서 그런 건가요?
그렇습니다. 스킬과 유버로 공격력은 늘리고 적 방어력은 깎아서 본인의 데미지는 물론 아군의 전체 데미지도 크게 올릴 수 있습니다.
메타를 흔들었다는 말이 괜히 있는 말이 아니네요.
딜도 좋은데 거기에 다양한 부가 효과 스킬까지 있다면 쓰지 않을 이유가 없겠죠?
그러면 네네카도 단점이 있나요?
단점도 있습니다. 강력한 공격 성능의 대가인지는 몰라도 몸이 매우 약합니다. 최하위권 수준이에요.
공격력과 방어력의 등과 교환인가요?
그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때문에 전체 공격형이나 매혹과 같은 상태 이상 스킬을 사용하는 캐릭터들에게 매우 취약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특히 유버를 쓰는 상태에서 매혹에 걸리게 되면은 딜이 증폭된 아군에게 공격당해 더 위험해집니다. 거기에 후열 앞에 위치해 있어서 몸이 약하다는 약점이 더 부각되는 편이고요.
몸도 약한데 위치까지 앞에 있으니 범위 공격에는 취약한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영복 카오리에게 매우 약한 모습을 보입니다. 수오리의 유버는 범위가 넓어서 후열 캐릭터까지 타격하기 쉬운 데다가 유버 효과가 공격 대상이 많을수록 데미지가 올라갑니다. 위치가 중열에 가깝고 분신을 소환하는 네네카에게는 하나 카운터라고 볼 수 있죠.
그러면 이번 네네카는
당연히 뽑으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못하는 게 없는 팔방미인이기 때문입니다. 며칠 전까지는 동면을 해서라도 뽑아가야 한다는 말이 많았을 정도니까요. 그리고 네네카는 아직 일본 서버에서도 전용 장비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상향받을 가능성이 높다는 뜻이죠.
페스 캐릭터들도 전용 장비를 받기 시작했으니 네네카도 곧 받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 전용 장비 성능에 따라 네네카가 지금보다 많이 쓸 수도 있으니 이번에 필히 네네카는 뽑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일본 서버에서는 이미 크리스티나와 모이미가 전용 장비를 받고 다시 한번 날아오른 게 있으니 기대해볼만 하겠군요.
자, 네네카에 대해 알아봤는데 궁금한 게 있나요?
처음에 태클을 걸고 싶긴 했는데 저게 어딜 봐서 성인인 거죠?
아니, 사이게임즈에서 성인이라 했으면 성인인 거 아닐까요? 지금 키 작다고 무시하시는 건가요?
아니 수모도 그렇고 왜 죄다 애매하게 만들어서 사람을 헷갈리게?
이상으로 네네카에 대한 탐구 영상이었습니다. 저희는 또 다른 탐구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이상 루센이었습니다.
로지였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저게 어딜 봐서 성인이냐고.
아, 그냥 그렇다고 하고 넘어가라 좀.